다시 검색을 해볼게요. 내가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내 맘대로 막 입이 떠들면 안 돼.
부신수질에서 분비되는 호르몬 에피네프린, 아드레날린으로도 불리고 호르몬과 세포 그 전달 물질인데 에피네프린은 보자.
너무 복잡해. 안 읽을래. 내가 술도 취했겠다. <laughs> 안 볼래? 설명 안 해? 오석이 네가 설명해. 나 안 할래. 내가 여자 다루는 거 쉽다고 얘기했잖아요. 여자는 비율을 맞춰주는 존재가 아니야. 남자가 느꼈을 때 여자의 비율을 맞춰준다 이런 관점에서 생각을 하니까 어려운 거지, 비율을 맞춰주는 게 아니라 그냥 솔직히 말하면 되게 간단해. 여자가 막 이런저런 얘기하잖아. 아, 그렇구나. 아, 그랬어. 어이구 힘들었겠다. 아이고 기분 좋았겠다. 이렇게 리액션만 잘해줘도 여자는 진짜 사랑을 느껴, 남자한테. 그거를 비위 맞춰주느라 힘들다라는 관점에서 보면 아니야. 그냥 공감을 해주는 거야. 근데 남자는 비위 맞춰준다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뭐냐면, 남자의 세계에서 선배 그리고 능력 있는 힘 있는 그 직장 상사 이런 사람한테 비위를 맞춰주기 위해서 눈치 계속 보면서 그 사람에 맞춰 착착착착 하잖아요. 이것을 생각하고 여자한테 똑같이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야. 여자는 내 맘대로 다 해도 돼. 남자의 입장에서 내가 좀 더 쉽게 설명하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딱 하나만 해주면 돼. 힘들었겠다. 아, 되게 슬펐겠다. 아, 그런 일이 있어서 아, 그랬구나. 이것만 잘해주면 나머지 네가 100% 네 맘대로 다 해도 여자는 이 남자에게 사랑을 느껴. 그래서 비위 맞춰주고 눈치 봐주고 네가 해달라 다 해준다고 해서 그렇게 다 해 맞춰주려면 남자는 한도 끝도 없어. 그냥 네 꼴리는 대로 네가 먹고 싶은 거 음식 먹으러 가고 네가 가고 싶은 대로 데려가고 그리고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그리고 네가 만나고 싶은 시간에 만나. 대신 만나기 전에 통화로 아 그랬구나 힘들었구나 통화에서도 이렇게 하고 만나서도 아 힘들었구나 아 그랬구나 이것만 잘했잖아. 여자는 거기서 사랑을 무지하게 느껴요. 그래서 얘가 자꾸 내 눈치 보고 나한테 맞춰주려고 하고 상사 모시듯이 하잖아. 그러면 진짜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 진짜 찌질하다 이 느낌이 들어. 그래서 여자한테 100% 다 맞춰주려고 하지 마세요. 진짜 찌질해 보여요. 그래서 그냥 네 꼴린 대로 다 하세요. 다 하되 딱 한 가지만 하면 돼. 여자가 얘기를 하잖아. 그럼 아 그렇구나. 아 슬펐겠다. 힘들었겠다. 아 그래. 그래서 어떻게 됐어. 요것만 잘해. 그리고 또 하나가 여자를 우선순위에다 놔야 돼요. 그러니까 네 꼴리는 대로 다 하는데 네 꼴리는 대로는 언제 다 하냐면 여자를 만나서 네 꼴리는 대로 다 해. 그러니까 야, 나 지금 부대찌개 먹고 싶으니까 부대찌개 먹으러 가자. 리더십 있게 느껴. 그리고 나 지금 삼겹살 먹고 싶은데 너는 삼겹살 괜찮아? 삼겹살 말고는 곱창. 그래, 난 고기가 먹고 싶었으니까 곱창 먹으러 가자. 데려가. 그런 식으로 네 꼴리는 대로 하세요. 그러면 돼. 대신 뭐 하라고? 전화통화로 아, 슬펐구나, 힘들었구나, 되게 괴로웠구나 그러면서 게임해. 휴대폰으로 게임해. 걸리지만 않으면. 근데 남자가 걸려서 문제지. 그리고 여자의 그런 감정 그 선을 따라가라고 했잖아. 감정선이 뭐냐면 되게 속상했잖아. 아, 속상했겠구나. 아, 친구가 잘못했네. 자꾸 여자 편을 들어주란 얘기야. 이것만 해도요, 여자는요 완전 이 남자면 가. 진짜 물론 거기에 진심이 담겨있으면 훨씬 더 파워풀하고, 근데 눈치 보란 얘기는 아니야. 공감 잘해주되 자기 주관 없는 남자 진짜 찌질해 보여요. 여자의 자본주의적 <laughs> 리액션. 리액션만 잘해도요 반은 먹고 들어가. 물론 여자들이 막 바라는 게 많다라고 얘기하지만 그 이유는 뭐냐면 남자가 공감을 안 해주기 때문이야. 남자가 공감만 잘해줘도요 반은 간다고. 반. 여자는 왜 공감을 사랑으로 느낄까요? 여자의 커뮤니케이션과 남자의 커뮤니케이션이 달라요. 그러니까 여자는 공동체적인 그런 게 되게 중요해요. 왜 공동체가 중요했느냐? 여자에게 있어서 임신과 출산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 여자에게 있어서 임신과 출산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임신하고 출산을 하기 위해서는 신뢰할 수 있는 남자, 나를 보호해줄 수 있는 집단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 집단 안에서 그 신뢰감을 느낄 때 특히 여자는 이런 공동체 친밀감을 이런 공감이라든지 대화에서 많이 느껴. 근데 남자는 경쟁, 생존, 이게 남자의 그 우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남자는 이슈 중심으로 얘기를 하고요. 여자는 쓸데없는 얘기들 진짜 많이 해요. 근데 남자는 이슈 중심하고 밥 먹었어? 오케이. 그럼 끝나잖아. 이건 남자 중심적인 사고고, 여자는 밥 먹었어? 먹었어. 맛있게 먹었어? 뭐 먹었어? 괜찮았어? 이렇게 여자 일상에 관심을 보여주고, 아, 그렇구나. 누구랑 먹었어? 아, 누구랑 먹었는데 걔랑 이런 이런 대화를 했고, 그리고 얘랑 지금 밥 먹으러 어디를 갔는데, 거기서 걔 남자친구를 만났는데, 그 남자친구 진짜 멋있더라. 아, 밥 먹으러 간 데서 남자친구 만나러 간 것까지 가는 거야. 그럼 웃긴 거지. 그럼 남자가 왔을 때 대체 얘가 하고자 하는 말이 뭐야? 그래서 핵심이 뭔데? 그래서 결론이 뭐야? 결론 없어. 여자의 말에서 결론과 핵심과 이슈를 찾으려고 하면 못 찾아요. 그래서 얘는 그냥 주저리 주저리 핵심 없는 얘기를 떠드는 것 자체가 자기의 살아있음을 느끼는 거고, 그리고 거기에서 네가 내 편이라는 걸 느끼는 거고, 이런 일상적인 사소한 얘기를 하는 걸로 안도감을 느끼는 거야. 근데 그걸 갖고 남자가 아, 그랬구나, 이 한마디만 계속 인내심을 갖고 들어만 주면 되는데 이걸 못하는 거야, 남자가. 그럼 사랑을 하지 않는다고 느껴, 여자는.
여자는 결론을 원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딴 것도 아니야. 그냥 아 그랬구나. 아 그래서 어떻게 했어. 아 그랬어? 그 여자랑 누구랑 만났어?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그냥 쓸데없는 얘기에 맞장구 쳐주는 게 중요한 거야. 여자는. 그것만 해도 여자는 막 사랑을 느껴. 막 사랑이 샘솟아 막. 그리고 막 남자가 잘생겨 보여. 그래서 그것만 하면 돼. 그래 우리가 오죽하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전화 통화할 때 여자가 계속 그 쓸데없는 얘기하면 딴짓 하면서 아 그랬구나. 여자가 아 여자친구 친구 만났다. 아 친구 만났어? 아 오늘 밥 먹으려고. 아 밥 먹으려고? 뒤에 하는 말만 따라하고 네 할 일 하라고 얘기를 해. 근데 야, 남자가 또 멀티가 안 돼요. 그러니까 계속 이걸 집중해서 들어주니까 질이 빠지지. 그래서 이거 다 따라가면 답 없고, 오히려 여자는 남자 바쁜 거에서 멋있음을 느껴. 그러면 낮에 바쁠 때 미안한데 나 지금 되게 바빠서 그러는데 퇴근하고 만나자. 그러고서 끊어. 그리고 나 퇴근하고 나서 얼굴 보면서 아 그랬구나. 요 리액션만 잘하잖아? 그러면 아 굉장히 여자가 사랑을 느끼고, 그리고 남자가 바쁜 것도 내 남자 이렇게 바빠 그러면서 이게 합리화가 돼. 왜? 만났을 때 잘 들어주고 공감 잘해주고 리액션 좋고 아이 컨택 잘해주고, 그리고 그 시간을 온전히 내가 하자는 대로 따라서 하잖아. 그러면 여자는 거기에서 사랑받음을 느껴. 그래서 만났을 때만 최선을 다해줘도요, 그 나머지 시간에 니들이 바쁜 것을 다 허용을 해주고, 그리고 다 인정을 해주고, 그리고 귀찮게 안 해. 그러니까 만나서 최선을 다하세요. 만나서라도. 알면서도 힘들어요, 남자는. 그러니까 그걸 해주는 남자가 여자를 사랑한다고 느끼는 거야. 남자는 알면서 힘들잖아. 그 얘기는 뭐야? 할 수 있는데 안 한다는 뜻이거든. 그 얘기는 더 나아가서, 즉 그만큼 그녀를 사랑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당연히 그 여자도 그걸 아는 거야. 네가 그 여자를 그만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 여자도 알기 때문에 너를 잡으려고 하고 잔소리하고 그리고 찡찡거리는 거야. 남자들도요, 지가 사랑해봐라. 그리고 여자 얼굴만 봐도 기분 좋지? 그러면 여자가 뭔 짓을 해도 아, 최고야, 좋아, 막 이런 얘기 하지.